팔다리가 긴 거는 MMA 격투기에서 엄청 큰 장점이거든요. 근데 그거를 내가 조금 느리다고 못 살릴 이유가 하나도 없어. 요즘 MMA 선수들은 오른손잡이 왼손잡이를 다 쓰거든요. 그러면은 거리 조절을 훨씬 더 자유롭게 내 맘대로 할 수가 있어.
친절한 윤준 씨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해주세요. 내 거는 안 하고 이걸 왜 하고 있는 거니? <laughs>
네, 안녕하십니까. 친절한 윤준씨입니다. 오늘은 이제 오랜만에 기술 교육 영상을 찍기로 했습니다. 또 구독자님이 요청해 주신 영상 중에 하나인데, 사실은 좀 구독자님들의 요청이 되게 막 많은데 많이 못 올리고 있는 점 죄송하게 생각드리는데, 제가 하나하나 다 잊지 않고 적어 놨거든요. 그거 하나하나 제가 다 풀어 드릴게요. 오늘은 일단은 스텝 훈련을 어떤 식으로 하는지, 어떻게 해야지 스텝을 잘 활용하는지 그거를 좀 여쭤보셨었어요. 이제 아마 키가 좀 큰 사람인데 발이 느려서 그걸 좀 어떻게 극복을 해야 되냐, 이런 걸 여쭤보셨을 거예요 아마. 그래서 저도 엄청나게 빠른 스타일이 아니거든요. 정말 빠른 스타일은 이제 문재훈 형님이나 무겸이 같은 딱 있어요. 스텝을 뛰면 이거 무슨 소금쟁이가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은 총총총총총총총 이런 느낌의 사람들이 있는데, 저는 그 정도는 아니야. 근데 어느 정도 이제 저도 스텝 연습을 많이 해서 조금 좋아진 케이스거든요. 그래서 제가 훈련을 했던 방법들에 대해서 간단하게 몇 가지 소개시켜 드려보겠습니다. 네, 자, 이게 바로 이게 사다리예요, 사다리. 보시면 알겠지만, 근데 요거는 뭐 집에서 개인적으로 훈련을 할 때도 뭐 장판에 좀 선이 가 있거나 아니면 뭐 줄이나 펜 같은 걸로 좀 이렇게 해놔서 나눠도 괜찮고, 어떤 것이든 그냥 내가 구별할 수 있는 선만 있으면 되니까 집에서도 충분히 할 수 있거든요. 이제 어떤 식으로 훈련할 거면은 요것도 마찬가지로 저희 회원분들도 로드짐 로데오점 회원분들도 항상 하고 있는 그런 훈련이에요. 사다리 타기 훈련이고요. 일단 처음에는 가볍게 한 두 바퀴 뜁니다. 워밍업. 자, 걷고 다시 한번 요렇게. 그 다음에는 깽깽이 오른발로. 어휴. 그 다음에 왼발로. 축구 선수들이나 뭐 어쨌든 뛰는 운동을 많이 하는 선수들은 다 이런 스텝을 많이 하죠. 이제 두 발로.
이런 스텝을 많이 연습을 하면 엄지발가락을 되게 신경을 써야 된다는 걸 알게 느껴지게 되거든요. 벌써 힘드네. 이제 다시 앞으로 세 번, 뒤로 한 번. 하나, 둘, 셋. 오케이, 이렇게. 그 다음에는 옆으로 이렇게 착착착. 아우, 힘들어. 시작. 씨. 줄을 밟으면 버피 한번 해야 돼. 자, 요거는 아이고, 벌써 힘드네. 이렇게. 조금 부족하시다 하면은 한 동작당 두 번이나 세 번씩 하시면 돼요. 저는 근데 이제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 주는 거니까 한 번씩만 하겠습니다.
비겁한 변명입니다.
이제는 한 발씩 뛰는 거. 자, 최대한 빠르게 엄지발가락으로 지면 꾹 눌러주면서 <laughs> 버피 한 번. <laughs> 이런 식으로 최대한 민첩하게 움직이는 겁니다. 우스운 것 같아도 보기보다 엄청 힘들어요. 스파링이나 시합에서 발을 많이 움직이는 게 진짜 힘들거든요. 항상 훈련이 많이 되어 있어야 돼. 자, 그 다음에 이제 옆으로 들어갔다 나왔다 왔다 갔다 할 거예요. 시작. 오케이. 반대로 시작. 아, 한창 때는 이거보다 훨씬 빨랐는데 지금 좀 느려졌네. 살이 쪄갖고. 요 정도 사다리 훈련은 간단하게 요 정도 하씩 꾸준히 하면은 스텝이 되게 좋아져요. 네, 이렇게 스텝 훈련을 해서 몸을 좀 가볍게 막 이렇게 스텝을 빠를 수 있게 이게 만들었어. 그리고 나면은 이제 팔다리가 길다고 하셨잖아요. 팔다리가 긴 거는 MMA 격투기에서 엄청 큰 장점이거든요. 근데 그거를 내가 조금 느리다고 못 살릴 이유가 하나도 없어. 왜냐면 이렇게 요 정도 스텝은 조금 느릴 수도 있는데, 자, 제 튜토리얼을 보면 아시겠지만 요즘 MMA 선수들은 오른손잡이 왼손잡이를 다 쓰거든요. 그러면은 거리 조절을 훨씬 더 자유롭게 내 맘대로 할 수가 있어. 가장 대표적인 케이스가 tj딜라쇼 선수였었죠. 그 당시에 완전 붐을 일으켰었던 요거, 요렇게 스위치하면서 가는 거, 요런 거 짤 딱 이렇게 나와 주시겠지?
요거를 이제 또 어떻게 하면 또 드릴식으로 반복 연습식으로 연습을 하냐? 제가 또 아주 쉽게 설명해 드릴 수 있죠. 자, 보세요. 여기 자세 잡았어. 이게 스위치 드릴이에요. 제가 이름 붙인 게 스위치 드릴이야. 잽을 나가면서 발이 스위치가 되는 거야. 하나. 그 다음에 이거 훅을 쳐. 훅을 치면서 턴. 90도 턴. 둘. 그 다음 one, two. 그러면 이제 왼손잡이가 돼 있죠. 그 상태에서 잽을 치면서 발이 스위치가 되는 거야. 하나, 턴, one, two. 요렇게. 그러면 오른손, 왼손잡이가 바뀌는 순간적으로 빨리 바뀔 수 있는 드릴이 되는 거야. 이해가 되시나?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잡은 상태에서 잽이 나가면서 스위치. 하나. 그 다음에 훅을 하면서 엄지발가락으로 요렇게 턴을 해주는 거야. 그 다음에 빵빵 one two. 오른손잡이에서 빵빵 이렇게 되면은, 자, 요거를 해서 제가 섀도우 복싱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움직이면서 섀도우 복싱을 하다가 타이밍 맞았어? 스위치 하는 거야. 오른손잡이 왼손잡이 바꿔가면서 하다가 상대가 들어오네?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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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순간적으로 사이드를 잡을 수가 있는 거죠. 상대방의 사각을. 긴 사람은 내가 굳이 안 들어가도 되잖아. 멀리서 내가 때릴 거란 말이야. 그럼 상대 들어오겠지? 들어올 때 ducking이나 카운터 동작을 해서 빵! 순간적으로 사이드를 잡을 수가 있는 거예요. 이런 스위치 동작에 킥 같은 게 조금 더 섞여지면은 훨씬 더 다양하게 내 거리를 마음대로 조정할 수가 있죠. 그러면은 조금 내가 느리더라도 그거를 극복할 수가 있는 스텝을 활용할 수가 있는 거예요. 완전 꿀팁이죠. 요거 질문 주셨던 구독자분들 꼭 이거 보시고 참고해서 훈련을 해주시면 좋겠고, 또 뭐 훈련에 있어서 잘 안 되는 부분이라든지 있으면 계속 여쭤봐 주세요. 제가 아는 선에서 최선의 노력을 다해서 여러분의 실력 향상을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